별이 된 국민 아버지 고 이순재 씨의 별세 그 후의 상황과 남은 이들의 이야기를 살펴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 새벽 노환과 폐렴을 앓다 구십일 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난 고 이순재 씨. 국민 배우로 수십여 년을 대중과 함께한 만큼 그를 보내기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인데요.
연극은 배우의 예술이에요. 어, 배우의 예술이 배우들이 자기 몫을 다 해야 돼. 그때 작품이 살아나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그 열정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충격과 안타까움 속에서 빈소를 찾았던 많은 스타들, 그들이 전한 마지막 인사가 여전히 회자되고 있습니다.
안 믿었어요, 나는. 아, 돌아가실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래가지고 먹먹해.
저는 몇 번 만나 뵙지는 못했어요. 근데 워낙 존경하는 분이니까 네, 가시는 길에 인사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우리에게 항상 빛이 되시고 우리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렇게 가시니까 마음이 짠해요.
최고의 자리에 올랐음에도 늘 한결같고 따뜻한 진정한 어른으로 통했던 고인. 그 모습을 떠올리자 절로 붉어진 눈시울이었죠.
만날 될 때마다 정말 뼛속 깊이 좋은 말씀만 해주시고 사십여 년 동안 네. 만나 뵐 때마다 진짜 어깨 두들겨 주시면서 정말 너무 좋은 말씀만 해주시고 책 한 권 읽는 것보다 더 좋았었어요.
항상 뵐 때마다 그 인자한 미소로 따뜻하게 대해주시던 선생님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의 노고에 또 너무나 감사한 마음과 함께 그곳에서 편안하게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연극 마음껏 하시면서 편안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국민 배우로서 보여준 올곧은 자세에 존경을 표한 이들도 많았는데요.
남들 다 힘들어하는 첫 시간에 촬영이 잡혀도 삼십 분 일찍 오시고, 그리고 나 먼저 찍어줘 이런 거 안 해, 안 하시고, 같이 연극할 때도 후배가 잘못해서 선생님 죄송합니다 그럴 때 노발대발 안 하시고 다음번에 잘하면 되지 꼭 이랬던, 연극판에서는 정말 큰 어른이셨어요.
늘 말씀하시는 게 무대에서 쓰러지는 게 가장 행복하다 말씀하셨지만 한편으로는 좀 저희들은 늘 그랬어요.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닌가 걱정도 많이 했는데 저희들 후배로서는 아주 뭐 귀감이 되시고 어떨 때는 멘토고 로망이고 후배들한테는 참 대단하신 어른이시고 선배님이시죠.
수많은 이들의 이 절절한 마음은 십일월 이십칠일 새벽 서울의 한 장례식장에서 거행된 영결식까지 계속됐습니다. 백이십 석 규모의 영결식장이 가득 찬 가운데 영결식의 진행자로 나선 배우 정보석 씨.
많은 분야에서 우리들의 모범, 방송 연기의 역사, 또한 연기의 역사를 써 내려가셨습니다. 앞으로도 없을 대한민국 방송 영상 예술에 있어서는 가히 그 개척과 너무나 큰 족적을 남기신 유일무이한 대한민국 그야말로 국민 배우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어 배우 하지원 씨가 추도사를 통해 마지막 인사를 전했는데요. 드라마 더킹 투 하츠로 인연을 맺고 고인의 팬클럽 회장을 자처하며 돈독했던 사이. 그만큼 아쉬운 작별이었고 눈물로 얼룩진 한마디 한마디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선생님을 보내드려야 한다는 사실이 여전히 믿기지 않습니다. 작품 앞에서 제가 스스로 흔들렸던 시기, 선생님께 조심스레 여쭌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연기는 왜 할수록 어려운가요? 그때 선생님께서는 잠시 저를 바라보시고 특유의 담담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임마, 지금도 나도 어렵다. 그 한마디는 제게 큰 위로이자 오랜 시간 마음을 지탱해준 가르침이었습니다. 수십 년간 연기해 오신 분도 여전히 연기가 어렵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 그 솔직함과 겸손함이 저에게는 그 어떤 말보다 큰 위로이자 평생의 가르침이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깊이 기억하겠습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의 영원한 팬클럽 회장 하지원입니다.
이어 배우 김영철 씨도 추도사를 낭독했는데요. 드라마 공주의 남자에 함께 출연하는 등 두터웠던 친분. 먼저 떠난 선배를 위해 미처 전하지 못한 진심을 전하고자 용기를 낸 그였죠.
거짓말이었으면은 드라마 한 장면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케이, 컷! 소리에 툭툭 털고 일어나셔서 다들 수고했다. 어, 오늘 정말 좋았어. 해주실 것만 같습니다. 선생님, 기억하십니까? 어느 날 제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영철아, 이 하루하루를 살아낸다는 게 결코 만만치 않다. 항상 겸손하고 늘 진심으로 살아야 한다. 평생 보여주신 삶의 태도, 일에 대한 열정, 사람을 대하는 너그러움과 엄격함이 이제 우리 모두의 마음 안에 자리 잡아 앞으로의 길을 밝히는 기준이 될 겁니다. 저는 또 우리 많은 후배들은 선생님을 오래도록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했고 존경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이 그리울 거예요. 선생님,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영원히 잊지 못할 겁니다.
추도사에 이어 고인의 나이에 맞춘 아흔한 송의 헌화와 묵념이 진행됐고 엄숙한 분위기 속에 무사히 마친 영결식. 이후 고인은 생전 석좌 교수로 있던 모 대학 연기예술과 학생들의 품에 안겨 영결식장을 떠났는데요. 후학양성의 큰 뜻을 품었던 고인이었기에 더욱 눈길을 끈 배웅이었습니다.
글쎄, 별로 그렇게 쉬는 날이 없다고 보는데, 왜냐면 나는 이제 또 학교도 나가기 때문에 또 내 수업은 뭐 보통 규정된 시간 외에 학생들하고 워크숍을 하는 그런 수업 형식이기 때문에 이제 작품이 하나 결정되면 한 학기 동안 학생들하고 매일 저녁 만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촬영하고 내일이 없는 저녁은 매일 나가서 학생들하고 어울리기 때문에 뭐 매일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끝내 경기도 이천의 한 봉안당에서 영원한 안식에 든 고인.
또 꿈이 뭐 있어요? 지금 이 꿈이 이제 끝낼 때가 다가왔는데 뭘 끝내는 게 편안하게 끝내는 게 바람이지.
한편 쉬 사그라지지 않을 황망함과 슬픔 속 고인의 삶을 재조명한 다큐멘터리가 방영돼 눈길을 끌었는데요. 고인과 드라마 이산, 예능 꽃보다 할배에서 함께한 배우 이서진 씨는 해당 프로그램을 통해 용기와 사랑을 주신 당신이 있어 따뜻하고 행복했다라며 위대했던 그 존재감에 존경을 표했습니다.
열심히 했던 배우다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만인의 국민 배우이자 참스승 고 이순재 씨. 그가 걸어온 길은 끝났지만 그 길 위에 남겨진 특별한 흔적들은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